안녕하세요, 라이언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Things I Picked Up T I P 시리즈로 돌아왔는데요. 바로 들어가 보자면 오늘은 발음 기호 중에 하나인 바로 이 녀석, 네, 이 녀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어, 보시면은 어, 숫자 삼처럼 생겼죠? 아, 제가 편의상 삼으로 부르겠습니다. 이 친구의 이름은 영어로는 이거 아니면 이거고요. 그리고 사전적 정의로는 아... 네, 그렇다고 합니다. 여튼 이 발음 기호가 들어간 대표적인 단어를 보자면 짜잔! 네, 처음 보는 단어들도 있고 어, 굉장히 익숙한 단어들도 많이 보이시죠? 맞아요. 이 단어들이 제가 말씀드린 이 삼으로 발음되는 단어들이거든요. 우선 몇 가지만 실제로 한번 들어볼까요?
Sabotage.
어떠신가요? 평소에 우리가 알고 듣던 G와 조금 소리가 다른 것 같나요? 아니면 여전히 비슷하게 들리시나요? 사실 원어민이 아닌 이상 대화에서 이 차이를 캐치한다거나 구분해서 발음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. 저도 비슷하게 발음하려고 노력하고는 있지만 여전히 너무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대부분의 영어 학습자들이 이 지이가 끝에 들어간 단어들을 우리가 잘 아는 이런 단어들과 비슷하게 발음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여기서 G는 한글로 치면은 지읒과 같은 소리를 내지만 제 생각에 이 삼 발음은 어, Z와 에스에이치 사이에 중간 발음이 나는 것 같아요. 제가 감히 대표적으로 비슷하게 들리는 세 가지만 한번 말해보자면 오케이, 할 수 있다. Sabotage, sabotage, sabotage. 저도 이 채널의 이름과 같이 원어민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발음을 가르쳐 드릴 수는 없고요. 오늘은 그냥 이런 발음이 있다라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사실 발음이라는 건 아무도 가르쳐 줄 수 없어요. 무슨 말이냐고요? 그건 제가 다음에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영어 학습자분들이 잘 모르시는 이 발음 기호 삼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. 늘 강조하지만 발음은 언어를 배움에 있어서 중요도로 따지자면 지금 저 밑에 있어요. 어, 보이지도 않네요. 맞죠? 그래도 본인이 발음에 더 신경 쓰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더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영어 공부를 하시면서 또 이 발음 기호를 가진 다른 단어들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발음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인터넷 사전이나 제가 추천드린 웹사이트에 가셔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더 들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I can do it, you can do it, we can do it. 안녕!